무려.
먹은지 배부르다.
내가 우리 언니 감자전 내가 다 먹었어.
어쩐지 감자전이 없어.
아니,
감자전 내가 다 먹었어.
어? 얼마나.
아니 누가 이렇게 그 저기 뭐나 주라 형부 먹으라고 주라 주라 그러더라. 그래가지고 갖다 놨더니 안 먹어. 집에 뭐 먹을 게 많으니까.
어.
그러더니
야,
그 올리지 마.
고기가 살살 녹는다.
아 너무 여기다 이래놓으니까 딱 좋대.
네. 이게 좋네. 이렇게 여기다가 놓으면 다 타는데, 놓으니까 안 타죠?
응, 응.
야, 이거 특허 내야 돼.
내 후라이팬 저기 얇은 거 하나 내가 줄게.
특허 내야 돼, 여보.
얇은 거.
야,
이거요?
제대로 그냥.
응.
형님, 소금 좀 뿌리세요. 아니, 고기가 이렇게, 어?
어머.
많이 먹었어 나.
고기가 이렇게 그냥 부드럽지?
이거 눌러서 그래.
이게 눌러서 육즙이 이렇게 씹을 때마다 스테이크처럼 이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스테이크 같아.
육즙이. 그러니까
소고기 같아, 소고기.
네.
삼겹살도 그래. 삼겹살 내가 먹으면, 약간 두껍게.
두껍게 해가지고요.
아니 그냥.
아이, 그렇게 안 똑같아.
너무 얇으면은 맛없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아, 잠깐만, 이게.
근데 아주 얇게 말고, 약간만 두껍게 하면 돼.
예. 구이용으로 해가지고.
한 3cm?
구이용으로.
3cm?
그래가 눌러달라 그러면, 기가 막혀.
수주팔봉에, 별도 보이고.
아우, 나무도 좋고.
이쪽으로 좀 끄잡아내놔.
어?
너무 붙이지 말고. 이거 가해도 가해잖아, 가해.
형님 고기 좀 드세요. 왜?
먹잖아.
형님은 왜 안 드세요?
아, 자꾸 먹으냐고.
여보.
그만요. 이따가요, 자기야.
이런 거는 넌 아니네.
형님은 왜 자기야 그래요?
그럼 뭐라 그래?
여보야 안 하고?
응?
아니, 여보도 하고, 예?
여보야 안 하고?
자기야는 젊은 애들이 하지 않나?
우리는 그게 더 편해. 자기야 그냥.
여보, 이게 낫지? 난 여보 그래요.
그게 거기에 맞아.
여보!
아, 내 막내 동생도 여보고 여보고 하는데 나는
응. 자기 하니까,
결혼식 날 여보 그랬다가 우리 아빠한테 혼났잖아. 니네 집에 가서 니네 둘이 그러라고. <laughs> 결혼식장에서.
우리는 아예 자기야 그래 나누니까 그냥 아예 그냥 자기가 편한 거야.
결혼식 날. 내가 아빠하고 갔다 온 데가 송악사였나?
자기야 그런 사람은 별로 못 봤어.
송악사?
나이 든 사람 중에.
혁자빠, 아빠하고 내가 절 갔다 온 데가 송악사지.
아니?
하면서 화엄사, 화엄사.
화엄사.
구례 화엄사,
지리산.
너무 좋아요.
지린사.
구례 화엄사,
예.
예.
지리산.
구례 화엄사.
예.
예.
그것도 나 옛날에 갔다 왔어.
와, 진짜 거기 암자가 열 몇 개는 되겠더라.
거기 수영하기 좋아.
그 관광버스 할 때, 그 다 댕겼어, 내가.
화엄사 계곡.
저 처음 가봤거든요, 요번에.
저는 화엄사에 한 5번은 갔을 거예요.
야,
아주.
지리산도 그 노고단까지 버스 끌고 올라가. 노고단까지.
안 먹어.
노고단도.
나 많이 먹었어. 좀
거기서
혼자 먹어.
쉬었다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이제 걸어서 이제 정상 올라가는 거야.
지리산 동생하고 지리산을 한 몇 바퀴 돌았어요.
응.
예?
그걸 관광버스 끌고 구불 구불 해가지고 올라가.
아까 막 배고픈 게 막 먹어서 막 감자전 하고.
이제 내가 가져오니까 그걸 뭐하러 가져가니.
난 산 중에 지리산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런 데 갖고 와야지 맛있는 거야.
그 다음에 한라산.
집에서 사실 누가
한라산도 좋았어요.
맨날 안 먹어.
참 큰일이다.
눈 왔을 때 있죠?
나 회사 가서 먹지. 혼자 있으니까 안 먹어. 그랬는데 집에 있으니까 또 몇 개
밑에는 눈이 없는데 위에는 눈이 있는 거예요.
그거
먹겠더라고. 그래서 그거 가져 먹자.
아우, 진짜 한라산도 괜찮았어요.
그건 뭐하러 가져가니.
지리산, 한라산.
따뜻하다, 그지?
설악산은 너무 사람이 많아서 별로고.
내가 이제 평일날 어디 못 가면은 저기 저녁 오후에 택배
응.
진짜 사이에 산 다 갔네.
나갈 거 해놓고서는
형님. 정규일주 하면서
목계나루 와, 목계나루.
찾게 가가지고 자고 아침에 일찍
동생하고 산이란 산 다 갔어요.
그 우리도
오라고.
등산.
그렇잖아. 하루 그냥 자고 그냥 베트남 가잖아.
어디도 좋아하는데? 무슨 금산? 금산사?
여름에는 나도 일이 많으니까 없어.
야, 비내섬은 어느 쪽이야?
근데 내년에는 몰라.
거기 쪽에 앙성. 앙성.
앙성.
예, 앙성 온천 있죠?
응.
앙성 온천 그 뒤편이에요. 거기도 좋아요.
지글지글하다 오늘 지글지글 소리가
응.
비내섬, 충주에서
나네.
지금 너무 맛있어.
비내섬, 수주팔봉,
아까 제가 먹었는데.
어.
그 다음에 목계솔밭. 세 가지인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데는 비내섬. 그 다음이, 목계솔밭. 그 다음이 여기 수주팔봉. 근데 목계솔밭은 하도 너무 많이 가가지고 좀 이제 질리고, 비내섬은 진짜,
왜 목계솔밭도 괜찮지 뭘.
그러니까 괜찮은데 너무 많이 갔잖아.
나는 목계솔밭을,
그러니까 몇십 번 갔잖아, 몇십 번.
아니, 그걸 떠나가지고, 아니, 그럼 나는 그걸 왜 자주 가냐 하면은,
형님도 10번 넘게 갔죠? 예. 가까워서.
제일 만만해.
예.
그리고 그걸 가면은, 다른 거 없잖아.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돼. 그 풀밭에, 잔디밭에 앉아있고, 안 그러면 걸어서 저 위까지 그냥 걸어갔다 오고,
예.
딴 거 없어. 뭐 구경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그 마음에, 그냥 마음이 있잖아. 그거 가면 편안해. 그리고 집에서 가깝잖아.
그렇죠.
하룻밤 자고 오는 거는.
한 4, 50분, 50분?
아니야. 한 40분도, 천천히 가면 40분. 그러면 와가지고 그거 대놓고 하룻밤 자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 또 아침에, 오후에.
그렇죠. 목계솔밭.
어.
전 충주 살면서 좋은 게, 이렇게 이런 목계솔밭이나 이런 게 가까워 있잖아요. 수주팔봉.
그리고, 그렇지.
수주팔봉 우리 집에서 5분 거리.
그 여름에는, 여름 같은 경우에 어떠냐면, 여름에는 휴가철에는 다 복잡해.
목계솔밭 20분 거리.
근데 목계 솔밭은 있잖아. 괜찮아, 거기는. 왜? 강이 없어가지고 수영하는 데가 없으니까 그건 괜찮아. 휴가철에.
네.
여기도 휴가철에 와봐. 여기도 난리야. 솔직한 얘기로.
여기요?
어.
여기는 수영하기 좀 그래요. 물이 여름에는 지저분해요.
아니, 그러니까 수영을 안 하더라도 물가에는 항상 사람이 많게 돼 있어.
송계. 전 여름에 송계 가요. 형님, 우리 여름에 송계에서.
송계 계곡?
네. 어우.
평일은 진짜 괜찮아요. 주말은 자리가 없는데 평일은 저기 월악산 송계계곡 괜찮아요.
송계는 진짜, 아니, 계속 세워놓으면 괜찮아.
월악산 좋지.
예.
우리 집에서 한 시간이면 가.
송계가 진짜 시원해.
아까 그 차라도 아, 그 송계 가자고 할 거 그랬다 그러잖아.
근데 송계는 이걸 못해.
그치.
불멍을 못해요.
아, 못하지. 안 돼. 어.
주차장이 그냥 일반 주차장이라서 이걸 못하고.
밥 많이 푸면 안 돼. 한 조각씩만 먹고, 일단 먹고 더
아, 밥까지? <gasps> 저 배부른데?
배고프잖아. 밥 갈라 그러지
먹고, 먹고, 먹고 더 먹어.